금년에는 얼떨결에 크리스마스를 맞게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해마다 갈수록 그런 느낌이 더해요. 크리스마스를 앞에 두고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말씀도 묵상하고 주님의 오심을 묵상하고 그렇게 의미 있게 성탄절을 맞고 싶은데 막상 연말이 되면 정신없이 바쁘고 분주하고 무엇인가 쫓겨다니다가 갑자기 성탄절을 맞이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삶이 갈수록 복잡하고 분주해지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데요. 이것은 영성에 아주 대단히 위험하고 좋지 않은 그런 현상입니다. 영성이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복잡하고 바쁘고 분주하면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에 민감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말을 맞아서 우리가 이렇게 바빠지고 분주해지고 복잡해지는 것은 전혀 바람직한 현상은 아닙니다. 사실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할 때 우리가 비본질적인 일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면 됩니다. 카드를 써야 하고요. 선물을 준비해야 하고 너무나 많은 모임이 있고 행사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꼭 해야 될 일도 있지만 사실 우리가 선택해서 하지 않으려고 하면 피할 수 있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성탄절을 맞이할 때 사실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낸 분위기에 덩달아 휩쓸려서 그들과 함께 보조를 맞추고 장단을 맞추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모든 일을 절제하고 성탄절의 본뜻, 성탄절의 본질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성탄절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성탄절은요, 영어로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크라이스트 그리고 매스, 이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매스는 예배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를 경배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고 탄생하신 그리스도께 경배와 찬양을 돌리는 것이 성탄절입니다. 그렇다면 성탄절의 본질, 성탄절의 초점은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일이 어째서 우리가 축하해야 할 일인지, 그리스도의 탄생이 어째서 기쁜 소식인지, 왜 그리스도를 우리가 경배해야 하는지 이 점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이 점을 다시 한번 붙잡는 것이 성탄절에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오심이 무슨 의미인지를 여러 곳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구약으로 가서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그리스도는 누구시며 그분의 오심은 무슨 의미인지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본문의 배경은 유다의 아하스 왕 때의 이야기입니다. 유다 아하스 왕 때 북쪽에서 강대한 제국 앗수르의 침공이 있었습니다. 그 앗수르의 침공으로 북이스라엘은 물론이고 남쪽 유다까지 그 커다란 위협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아하스 왕은 그 마음을 주님 앞에 굳게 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굳게 서지 못하고 계속 흔들리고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러할 때 이 앗수르의 침공 앞에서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본 이 예언의 초점이에요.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무슨 말씀입니까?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초토화가 된 그 지역이 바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에요. 스불론과 납달리는 갈릴리의 북서쪽 그리고 갈릴리의 서쪽 거기에 위치한 그 지역입니다. 그 지역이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초토화됩니다. 그 전쟁의 폐해라는 것은, 그 참혹함이라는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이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는 그 백성을 흑암에 앉은 백성, 사망의 그늘에 앉은 백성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빛이 비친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새로운 구원의 빛이 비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기쁨을 전쟁에서 이겨서 그 탈취물을 나누는 그런 어떤 승자의 기쁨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전쟁에 패해서 강대국의 침공 앞에 무릎을 꿇고 생명과 재산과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백성들이 이제는 거꾸로 오히려 전쟁에 승리하고 탈취물을 얻고 그것을 나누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선지자 이사야는 예언합니다. 앗수르의 침공으로 유다는 멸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유다는 살아남을 것이고 오히려 화가 복으로 바뀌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일이 일어나나요? 한 아기가 태어난다는 거예요. 한 아기가 태어났다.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런데 그분이 구세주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이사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예언들은 그 성취가 몇 단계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 첫째 단계는요, 가까운 역사적인 시기 안에서 현실적으로, 정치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이사야의 예언은 후에 히스기 왕 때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이 역사적으로, 이 현실적, 정치적으로 성취되는 그 부분만으로는 이 예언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예언된 한 아기가 히스기야도 아니고 히스기야 왕 때 그들이 누리는 그 구원은 여기 묘사된 전쟁에서의 승리, 탈취물을 나누는 기쁨과는 사실 거리가 멀었습니다. 겨우 목숨을 건진 거예요. 겨우 망하지 않고 살아남고 명맥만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앗수르의 침공으로부터. 그래서 구약의 예언의 1단계 성취는 그 역사 속에서 정치적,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만 항상 그보다 더 큰 성취를 내다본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두 번째 단계인데요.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초림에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조금 이따가 우리가 이 측면을 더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궁극적인 완성의 단계인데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구약의 예언들은 이렇게 세 단계에 걸친 그런 성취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두 번째 단계예요. 여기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나셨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주어진 바 되었다. 라는 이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12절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의 잡힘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이 남쪽 유다, 특별히 예루살렘 근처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그 요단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후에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신 것은 다시 북쪽 갈릴리로 오셔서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로 오셔서 가버나움을 갈릴리 사역의 본고지로 삼으시고 거기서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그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 장면을 마태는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이사야 9장 이 앞부분에 나오는 이 예언의 성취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갈릴리 땅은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에요. 거기에 앉은 사람들, 흑암에 앉은 사람들, 그 이방 사람들과 섞여 있는 또 유대인들, 그들이 큰 빛을, 생명의 빛, 구원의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그 지역에 가셨어요. 예수님이 그 지역에 가셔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방에 거하는 그 갈릴리가 구원의 빛, 생명의 빛, 흑암에 앉은 백성이 빛을 보게 된 그 사건입니다. 이렇듯 신약은 이사야 9장에 나오는 이 예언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도대체 이사야가 내다보았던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그리고 이사야가 기대했던 그 예수님의 구원은 어떤 것이었는가? 우리가 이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바 된 아들, 우리에게 나신 한 아기, 이 아기는 도대체 누구셨습니까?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고. 이 정사는 통치입니다. government예요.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권을 어깨에 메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이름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기묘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우리말로 읽으면 예수님의 이름이 5가지 정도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맨 앞에 둘을 보통 학자들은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넷으로 여기 소개되고 있어요. 첫 번째는 기묘와 모사를 합친 것입니다. 기묘한 모사라. 기묘라는 말, 영어로는 원더입니다. 다시 우리말로 번역하면 경이, 경탄, 놀라움 그런 정도로 번역할 수 있는데요. 이 기묘라는 말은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인간이 보이는 반응이에요. 어떤 신적 존재의 등장을 경험할 때 사람들은 그걸 경이롭게 느끼고 그것을 원더로, 경이로 생각합니다.
바로 나실 아기는 그런 신적 존재라는 거예요. 이 아기는 도대체 누군가? 한 아기가 태어납니다. 아기의 탄생이란 물론 기쁜 일이지만 그 아기의 탄생은 보통 일반 아기의 탄생과 다른 거예요. 왜 다릅니까? 그 아기가 보통 아기가 아닌 거예요. 그 아기는 기묘한 분입니다. 기묘한 모사예요. 신적 지혜를 가진 모사, 카운슬러. 지혜를 주고 갈 길을 보여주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런 지혜로운 분입니다. 그래서 나실 아기는, 우리에게 주어질 그 아기는 원더풀 카운슬러, 기묘한 모사, 어떤 신적인 지혜를 가진 우리의 인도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름은 전능한 하나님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나실 아기는 신적인 지혜를 가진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면서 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마이티 갓, 전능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구약에서 유일신 사상에 완전히 젖어 있는, 그것을 생명처럼 여기는 유대인, 그 중에서도 선지자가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 아기가 나실 것인데 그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시라고, 전능하신 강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우리의 구원은 인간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천재, 군사적인 어떤 영웅, 그런 자가 태어나서 우리를 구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그분 자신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지혜로서, 그분의 능력으로서. 세 번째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나실 아기가 성부 하나님이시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삼위일체 교리에 큰 문제가 생겨요. 성부는 성부고 성자는 성자이십니다. 이 말의 뜻은 나실 아기가 아버지와 같은 사랑으로 그 백성을 돌보신다는 뜻이에요. 한 나라를 다스릴 왕으로서 오시는 그분이 백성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영원한 아버지. 그래서 영원한 아버지다운 사랑과 돌봄을 베푸시는 분. 여러분, 이 발전 단계를 보십니까? 첫 번째는 신적 지혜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으로서의 전능하신 능력이에요. 세 번째는 영원한 아버지로서의 사랑이에요. 지혜와 능력과 사랑으로 다스리실 아기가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종합적 결론으로 평강의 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나실 그 아기는 왕이 되실 분입니다. 프린스예요. 왕세자입니다. 그런데 그 아기의 어깨에 정사를 메었습니다. 통치하실 분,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그 왕의 다스림의 결과는 평화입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만날 때, 유대인들은 만날 때 샬롬하고 서로 인사하죠. 이 샬롬이라는 말이 평화예요. 평화를 기원합니다. 이 평화란 어떤 평화입니까? 전쟁 나지 않는 평화요? 싸움이 없는 평화요? 위험이 없는 평화요? 그런 소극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욱 적극적이에요. 이것은 위험의 부재, absence of danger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임재로 인한 평화입니다. Presence of God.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다스리심으로써 이루어지는 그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1차적으로 하나님 그분과 그분의 백성 사이에 화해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그 백성을 용서하고 받아주심으로써 이루어지는 평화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그 자들 안에서 수평적인 화해와 화목이 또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화해된 세상, 더 이상 서로 적대하지 않고 더 이상 서로 전쟁을 위해 칼을 갈지 않는, 그렇게 사랑하고 하나된 그 화해된 평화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모든 복과 은총을 누리는 그 생명의 풍성함이 샬롬인 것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다스릴 그 나라는 바로 그 평화의 나라예요. 이 한 아기가 태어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약의 예언을 들은 백성들은 그들의 생애 속에서는 이런 경험을 사실 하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예언은 결국 예수님의 오심을 내다본 것이고 그 예수님의 오심의 기쁜 소식을 듣는 오늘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는 약속이고 우리에게 지금 선포하는 말씀인 것이에요. 이 아기의 정체를 알아야 합니다. 이 아기의 신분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이 사실 하나도 없어요. 저는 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그렇게 즐거워하는지 사실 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 사람들은 요즘에 그런 말을 해요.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말자고. 해피 홀리데이라고 하자고. 즐거운 휴일, 즐거운 그런 명절로 생각하자고. 예수님 빼고 이제 우리끼리 즐겁게 놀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입장에 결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예요. 연말이 되었고 휴가가 되었고 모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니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것이 하나도 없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한 아기, 우리를 위해 나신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는 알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7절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일을 보여줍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평강의 왕이 오셔서 하실 일은요, 그 나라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세우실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죠. 그 하나님 나라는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나요? 먼저 그 범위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이것은 그 나라의 확장을 말합니다. 주님의 통치, 그 정사가, 그리고 그 정사의 결과로 나타나는 그 평강이, 그것이 더해지는데 무궁하게 더해져요. 이것은 공간적인 확장을 의미합니다. 즉, 주님이 오셔서 세우실 그 나라의 범위는 우주적이라는 거예요. 공간적 범위는 우주적입니다. 시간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영원하다는 거예요. 시간적으로는 영원하고 공간적으로는 우주적입니다. 이것이 왜 기쁜 소식이냐면요, 이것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소수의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전 우주적으로, 전 시대적으로 영원히 주어진 구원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구원의 약속에 초대를 받고 있어요. 누구에게나 이 복음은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 나라를 오셔서 세우실 것입니다. 그 나라는 주님이 어떻게 다스리시나요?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실 것입니다. 한국이 국민소득 2만 불대에 진입하느냐 하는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의견을 말합니다. 진입하면 좋겠죠. 그리고 우리도 선진국이 되고 부강한 나라가 되면 좋겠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바라는 나라는 물질적으로 잘 사는 나라일까요? 사실 지금도 충분히 먹고 살만하지 않습니까? 물론 잘 사는 걸 제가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렇게 우리가 추구해야 될 목표인지, 그것이 우리의 지상의 과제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목말라 해야 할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공평과 정의로 다스려지는 그런 나라일 것입니다. 억울한 사람이 없는, 불의가 횡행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뜻만 서는 그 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나라. 여러분, 그 나라를 사모하지 않습니까? 그 나라를 목말라 하지 않습니까? 인간의 어떤 정부가 그 나라를 이룰 수 있나요? 어떤 현명하고 뛰어난 통치자가 그런 나라를 이루어낼 수 있나요? 인간에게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나실 한 아기, 그 아기가 오셔서 다스릴 나라는 그런 나라예요. 그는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를 다스릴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평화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혹시 불안이 없습니까? 두려움이 없습니까? 초조와 근심은 없습니까? 걱정은 없습니까? 주님 이 세상에 오신 그 사실을 깊이 묵상해 볼 때 영원한 평화, 완전한 평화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 근거가 완전히 서 있어요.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 평화의 왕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 평화의 왕이 내 마음을 다스리시게 하는 일입니다. 지금은 그 나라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나라의 완성을 우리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이 다시 오시면 그 나라가 완성될 것이고 그러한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도 우리는 그 나라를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다스림을 우리 마음에 받을 때 우리 마음에는 그 주님의 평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는 성탄절을 맞을 때마다 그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 찬송을 부르면서 참 성스러움을 느껴요. 실제로 주님이 탄생하신 그 밤은 고요와 어떤 낭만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었던 그런 밤이었습니다. 짐승의 우는 소리, 그 마구간의 온갖 지저분한 그런 오물들, 코를 찌르는 악취, 그 속에서 산모 마리아의 출산은 그야말로 고통 속에, 신음 속에, 피와 땀과 물과 그런 속에 이루어진 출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이 없어 마구간에서 출산을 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복잡함과 번잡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탄생을 생각할 때 제 마음에 고요와 평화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신 아기가 평화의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절을 어떻게 맞이하고 계십니까? 저는 카드를 쓰면서 성탄절의 기쁨을 만끽하십시오. 성탄절로 인한 평화가 당신에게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런 글을 썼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그러한 인사는 의례적일 뿐이에요. 성탄절을 맞았으니 기뻐하십시오. 성탄절을 맞았으니 평화를 누리십시오. 그러나 정말 우리가 성탄절로 인해 기뻐하는지, 성탄절로 인해 평화가 우리의 마음에 충만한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복잡한 걸 내려놓으십시오. 카드 쓰는 건 귀한 일이지만 카드 좀 못 써도 됩니다. 선물 교환도 해야 되겠지만 선물 주지 못하고 받지 못해도 큰 문제 아닙니다. 이번만큼은, 이날만큼은 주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우리 마음에 가득 채워야 합니다. 비결은 무엇입니까? 비결은 주님 없는 나의 상태가 어떨 것인지를 깊이 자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의 이 처음 예언을, 이사야의 이 예언을 처음 들었던 사람의 입장에 한번 여러분 자신을 놓아보십시오. 흑암에 앉은 백성들, 사망의 그늘에 앉은 백성들, 앗수르 군대의 말발굽에 짓밟힌 그 처참하고 잔혹하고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피폐해진 그 갈릴리 땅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에게 평화의 왕이 태어날 것이다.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인데 그분은 하나님 그분 자신이다. 그분이 오실 것이다. 그분이 오셔서 영원 무궁히 평화의 나라를 이루실 것이다. 이런 예언을 그 사람들이 최초에 들었을 때 그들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혹시 흑암 가운데 계시진 않나요? 여러분은 사망의 그늘의 고통을 느껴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내 힘으로는 도저히 되지 않는 내 속에 깊은 그 육신, 나를 얽어매는 죄의 세력, 나를 둘러싼 이 세상의 반신적인 불경건한 이 세대의 흐름, 심지어는 믿는 자들끼리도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온전히 인정하지 못해서 자꾸 인간적이 되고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핍박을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게 되는 이 시대의 이런 분위기, 이런 속에서 여러분 마음속에는 애통함이 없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는 정말 슬픔과 아픔은 없습니까? 저는 있어요. 저는 곰곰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지 않았다면 인간 역사는 절망일 뿐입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지 않았다면 나라는 존재 역시 절망뿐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오신 거예요. 저 역시 흑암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 역시 사망의 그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주님이 오셨습니다. 더 이상 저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님 외에 제가 더 바랄 것도 없고 저에게도 필요한 것도 없습니다. 그분, 그 주님, 그 아기, 그 한 아기가 태어나셨고 제 마음에도 오셨습니다. 이것이 성탄절입니다. 주님 마음에 다시 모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다스림을 받기 바랍니다. 그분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한 아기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아기를 모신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기쁨, 영원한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